지금 한국에 우한에서 직접 온 사람이 6,430명이 입국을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한에서 500만 명이 빠져나갔는데 한국에 어마어마한 6,430명이 입국을 이미 했어요. 이 사람들 이거 다 보균자라고 봐도 틀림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병을 옮겨가지고 언제 확진자가 나오고 이게 전파가 될지는 여러분들 이제 이제부터 막 터질 겁니다, 아마요. 2월 1월 말이나 2월 초 돼서 앞으로 열흘 동안, 2주 동안 확진자가 하나도 없고 그러면은 이것이 끝난 거지만, 앞으로 2주 동안 확진자가 계속해서 나타난다면 이거 아마 3월 달까지도 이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3월 달까지도 계속 폐렴 환자 증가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게 2월 달, 3월 달 가면은 또 아무래도 이제 환절기 때 되면은 연로하신 분들이 그 체력 저하와 환경 적응을 못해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자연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기시죠. 이 계절 환절기 때 말이죠. 그런데 우한 폐렴까지 겹치면 이 나이 드신 분들이 아주 힘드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6,000명이 이거, 이 중국 사람 6,000명 이게 지금 다 문재인이 잡아다가 어디 강당 같은데 전부 이거 모아놔야 되는데 말이죠. 지금 문재인이 이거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자꾸 퍼져나갈 거란 말이죠. 지금 중국 입국자가 하루에 3만 명이 된다고 그러고요. 우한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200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일단 6,000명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중국 조선족들이 한국에 한 70만 명 뭐 이렇게 있다는데요. 이 사람들이 대개 그 직업이 뭐냐면 미화원, 건설 일용직, 식료품 공장 업무, 식당 아르바이트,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서울 시내 또는 경기도 시내 식당을 갔는데 거기 식당에서 서빙하는 아줌마들이 조선족이다. 이 사람들이 이거 우한 폐렴 보균자로서 음식에 이거 튀길 수도 있고 이 손님들에게 이게 전염시킬 수도 있어요. 그 간병인도 있다는데 조선족들 중에 이거 간병하면서 병원의 환자들에게도 옮아갈 수가 있겠죠.
자, 건물 청소하는 사람들도 있다는데 건물 청소하면서 이 조선족들이 아무데나 침을 탁탁 뱉고 그러면은 그것도 이제 균이 건물에 붙겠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입주 가정부로 있는 조선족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게 이제 돈 좀 있는 분들이 보면은 맞벌이 가정주부고 돈 좀 있는 가정들이 이제 입주 가정부를 쓰죠. 무슨 조선족들을 주로 쓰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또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 퍼져나가기가 아주 좋은 조건에 조선족들이 들어있다라는 거. 이렇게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아까도 제가 말씀대로 이 6,000명을 전부 강당에다 다 모아둬야 되는데 아니면은 무슨 수용소 시설 같은 데 다 가두거나 아니면 6,430명을 중국으로 쫓아보내거나 어떠한 조치를 과감하게 취해야 하는데 질병본부 부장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보면요. 정말 한심해입니다. 한심해. 이런 것들, 이렇게 무능한 것들이 무슨 질병관리본부장으로 앉아있는지 몰라요. 자, 공항에서 1대1 발열 체크 어렵다. 이딴 소리 하는 거 보세요. 어렵답니다. 중국 입국자가 하루 32,000명이다. 이거 그럼 막으면 되는 거지 뭐가 어렵다고 말합니까? 이거 보세요. 이따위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하루 32,000명이 막 쏟아져 들어오는데 이거 막을 길이 없다는 거예요. 이 등신들이 말이에요. 예. 너무 한심하지 않아요? 이 인간들? 자, 이 보세요. 이 사람은요. 우한 폐렴 증상을 세 차례 호소했는데도 불구하고 질병본부 얘네가 우한 폐렴 대상 아니야 하고 돌려보냈대잖아요. 병원 가서도 나 우한 폐렴 같아요 라고 하니까 병원에서도 진료 거부했대잖아요. 이따위가 무슨 질병관리본부입니까? 이거 문재인이가 이거 저기 뭐야, 대국민 사과하고 문재인이 지금 당장 끌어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따위 것들이 질병관리를 한다고 앉아 있으니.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변에 가시다가 누가 갑자기 길에서 쓰러지면요, 얼른 도망가세요, 여러분들. 중국인이 한국에 들어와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 공짜로 받는데 한국 사람은 병원에 가면은 돈 다 내야 돼요. 이거 이 상태입니다. 이렇게 한심하게 대처하면서 문재인이가 정부를 믿어달래. 정부 누구를 믿어? 누구를? 만약에 이거 확진자 지금부터 더 생기면은 누가 목 내놓을 거야? 문재인 네 목 내놓을 거야? 아니면은 이 질병관리본부 이 여자 목을 내놓을 거야? 도대체 어떤 놈 목을 내놓을 거냐고. 믿는 건 믿는데 우한 폐렴 니네 실패했다 그러면 누가 사형에 처할 건지 그걸 번 얘기를 해야지. 잘못될 경우 내 목을 내놓겠다. 그게 책임 있는 자세지.